안녕하세요. 다해아이앤씨 홍승일 부장입니다. 방콕 골프 같은 경우는 젊은 층의 골퍼분들이 많이 오시는 편입니다. 모든 분들이 그러신 건 아니지만 카오산 로드 쪽 숙소를 원하시는 분들도 많으셔서 이번에 카오산 로드와 인접한 숙소를 업데이트하면서 태국 방콕의 핫플레이스 카오산 로드에 대한 간단한 영상을 업데이트합니다. 카오산 로드는 방콕 중심지인 프라나콘 방람푸에 위치한 유명한 거리로 전세계 여행자들에게 인기 있는 명소 중 한 곳입니다. 나이트 마켓부터 다양한 상점, 레스토랑, 바, 클럽 등이 즐비해 있습니다. 카오산 로드에는 전통 공예품, 의류, 액세서리 등을 구경할 수 있으며 다양한 현지 음식점들이 있어 태국의 다양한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밤이 되면 카오산 로드는 활기찬 야시장으로 변하며 거리의 예술가들, 음악 공연 등 다양한 이벤트로 북적입니다. 특히 밤에는 클럽과 바에 전세계 관광객들이 몰려 다양한 밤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혼잡할 수 있지만 그만큼 다양한 경험을 즐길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은 복잡하고 이런 로컬 야시장 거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카오산 로드 인근의 숙소를 잡고 일정을 진행하시면 좋습니다. 주간에는 라운딩, 저녁 시간에는 카오산 로드에서 시간을 보내시는 일정입니다. 굉장히 소란스럽고 복잡한 곳이라 호불호가 갈리는 지역이지만 방콕 관광을 오시는 분들은 한 번쯤 들려보실 만한 곳이기도 합니다. 카오산 로드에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모르는 이가 건네주는 술, 음료 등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눈앞에서 바로 오픈한 캔, 병 이외에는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 외에 깔끔한 느낌을 더 선호하시는 분들은 스쿰빗 인근의 숙소로 스케줄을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전 아직 이런 복잡한 곳은 적응이 잘 안돼서 스쿰빗 쪽으로 많이 이용을 하는 편입니다. 방콕 일정의 경우 개인별 선호하는 숙소로 선택을 하고 진행을 하셔야 만족할 만한 일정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다해아이앤씨 홍순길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